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격려와 위로의 말씀입니다. 앞서 보냈던 첫 편지 이후에도 여전히 혹독한 핍박과 환난을 겪고 있던 그들을 향해 바울은 단순히 동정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성도들의 최종적인 승리를 상기시키며 굳건한 믿음을 요청합니다. 환난과 핍박이 거세질수록 그들의 믿음은 더욱 자라났고 서로를 향한 사랑 또한 넘쳐났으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는 모습은 다른 모든 교회까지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견고한 믿음이 단순히 말뿐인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음을 칭찬하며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고통을 주는 자들에게는 고통으로 갚으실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강력한 천사들과 함께 하늘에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그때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스럽게 될 것임을 확신시킵니다. 이는 고통받는 이들에게 확실한 정의 실현의 소망을 안겨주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온전히 이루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 이는 단순히 고난을 견디는 것을 넘어 주님 안에서 더욱 성숙한 삶을 살아가려는 도전이자 격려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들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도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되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깊은 감사와 위로, 그리고 다가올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고난 속에서 더 빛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두운 시대에 빛이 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묵상하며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이 없이 믿음의 정로를 걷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통치하시고 지켜주시고 가족 모두의 생활 속에 오늘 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